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나는 바셀린을 가슴에 넣었고 삼십 일이 지난 후에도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당신은 바셀린이 당신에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에 놀랄지도 모른다. 만약 당신이 아니오라고 대답한다면 당신은 반드시 이 비디오를 시청해야 합니다. 답은 여기 있습니다. 비록 증명되지는 않았지만 일부 사람들은 매일 가슴을 문지르는 바셀린이 컵 크기를 늘렸다고 주장합니다. 믿을 수 없을 것처럼 들리겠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 치료법을 시도해봐도 해가 될 것은 없습니다. 그 방법은 매우 간단하고 쉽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가슴 전체에 바셀린을 문지르고 그리고 나서 당신의 젖꼭지에 치약을 바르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때까지 매일 밤 이 방법을 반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이 놀랄 것이라고 믿습니다. 내가 전에 말했듯이 너는 또한 너의 입술, 발목, 팔꿈치, 머리카락, 그리고 더 많은 것을 위해 바셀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셀린의 아름다운 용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외선은 속눈썹을 자라게 합니다. 밤사이에 속눈썹에 달린 레이저 바셀린은 처방전 없이도 속눈썹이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건조하고 갈라진 팔꿈치를 부드럽게 펴세요. 드라이 큐티클, 미니, 바셀린 용기를 지갑에 보관하고 긴 건조된 큐티클 모멘트를 사용하세요. 키스하기 쉽고 감미로운 입술을 위하여 가을은 여름의 이슬에 젖은 입술을 말리는 짐승입니다. 바셀린은 너를 위해 있고 너는 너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또한 바셀린과 쿨에이드 분말을 섞어 색깔 있는 립 글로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향기를 잡는 것을 도와주세요. 향수 포인트 전체에 걸쳐 부드럽게 문지르는 바셀린, 그리고 여러분의 향기는 더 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뱃살 라인이 모공을 막고 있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더 부드러운 피부를 위해 얼굴, 목, 팔에 온통 닦아라. 립스틱 자국. 바셀린을 치아에 조금 바르면 립스틱 자국이 없어집니다. 이것은 미인 대회에서 사용되는 악명 높은 팁이다. 지난밤 화장을 지우기 위해서 약간의 화장품을, 자외선 차단 크림을 바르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세요. 눈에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힘을 내는데 이상적입니다. 눈의 그림자 아래에 약간의 힘을 가해 광택을 낼 수 있습니다. 이슬에 젖은 빛을 위해 당신의 볼에 사과를 바르세요. 크림 블러셔를 립스틱과 섞으세요. 눈썹 각기를 변하게 해준다. 머리 염색이 이마에 묻는 것을 방지하세요. 머리에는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두드려주고 그 박스 머리 염색이 이마에 새로운 헤어 스타일의 색을 잃지 않도록 하세요. 당신의 액세서리를 새로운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새로운 취업 면접 아니면 데이트 신발에 작은 술을 바르고 닦아 내세요. 분할랜드 숨기기. 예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그레이트 클립스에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소량으로 손상된 끝을 숨깁니다. 오. 새 묻은 화장 얼룩을 없애라. 젖은 천으로 조금 싸세요.
스프레이탄 줄무늬 예방하기. 심각한 스프레이 선탠을 방지하기 위해 무릎, 발목, 손 등을 문지르세요. 그 마약 중독자들을 잡기 위해서. 매니큐어 병은 다음번에 더 쉽게 열어주세요. 다음에 집에 있는 걸 하기로 결정했을 때 쉽게 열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새로운 각질 제거용 바디워시입니다. 바닷물과 섞고 샤워기에서 부드러움과 섹시함을 느끼면서 나오세요. 스트레치 라인에서 잘못된 속눈썹 접착제를 제거합니다. 면도 후 피부를 매끄럽고 부드럽게 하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Earlobe를 교정하고 귀걸이를 쉽고 통증 없이 삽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비디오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친구나 가족과 함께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높은 팁이다. 지난밤 화장을 지우기 위해서 약간의 화장품을, 자외선 차단 크림을 바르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세요. 눈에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힘을 내는데 이상적입니다. 눈의 그림자 아래에 약간의 힘을 가해 광택을 낼 수 있습니다. 이슬에 젖은 빛을 위해 당신의 볼에 사과를 바르세요. 크림 블러셔를 립스틱과 섞으세요. 눈썹 각기를 변하게 해준다.
머리 염색이 이마에 묻는 것을 방지하세요. 머리에 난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두드려주고 그 박스 머리 염색이 이마에 새로운 헤어 스타일의 색을 잃지 않도록 하세요. 당신의 액세서리를 새로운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새로운 취업 면접, 키스하기 쉽고 감미로운 입술을 위하여. 가을은 여름의 이슬에 젖은 입술을 말리는 짐승입니다. 바셀린은 너를 위해 있고 너는 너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또한 바셀린과 쿨에이드 분말을 섞어 색깔 있는 립 글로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향기를 잡는 것을 도와주세요. 향수 포인트 전체에 걸쳐 부드럽게 문지르는 바셀린, 그리고 여러분의 향기는 더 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뱃살 라인이 모공을 막고 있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더 부드러운 피부를 위해 얼굴, 목, 팔에 온통 닦아라. 립스틱 자국. 바셀린을 치아에 조금 바르면 립스틱 자국이 없어집니다. 이것은 미인 대회에서 사용되는 악명. 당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때까지 매일 밤 이 방법을 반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이 놀랄 것이라고 믿습니다. 내가 전에 말했듯이 너는 또한 너의 입술, 발목, 팔꿈치, 머리카락, 그리고 더 많은 것을 위해 바셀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셀린의 아름다운 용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외선은 속눈썹을 자라게 합니다. 밤사이에 속눈썹에 달린 레이저 바셀린은 처방전 없이도 속눈썹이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건조하고 갈라진 팔꿈치를 부드럽게 펴세요.
드라이 큐티클, 미니, 바셀린 용기를 지갑에 보관하고 긴 건조된 큐티클 모멘트를 사용하세요. 아니면 데이트. 신발에 작은 술을 바르고 닦아 내세요. 분할랜드 숨기기. 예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그레이트 클립스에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소량으로 손상된 끝을 숨깁니다. 오. 새 묻은 화장 얼룩을 없애라. 젖은 천으로 조금 싸세요. 스프레이 탄 줄무늬 예방하기. 심각한 스프레이 선탠을 방지하기 위해 무릎, 발목, 손 등을 문지르세요. 그 마약 중독자들을 잡기 위해서. 매니큐어 병은 다음번에 더 쉽게 열어주세요. 다음에 집에 있는 걸 하기로 결정했을 때 쉽게 열 수 있습니다. 그것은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나는 바셀린을 가슴에 넣었고 삼십 일이 지난 후에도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당신은 바셀린이 당신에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에 놀랄지도 모른다. 만약 당신이 아니오라고 대답한다면 당신은 반드시 이 비디오를 시청해야 합니다. 답은 여기 있습니다. 비록 증명되지는 않았지만 일부 사람들은 매일 가슴을 문지르는 바셀린이 컵 크기를 늘렸다고 주장합니다. 믿을 수 없을 것처럼 들리겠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 치료법을 시도해봐도 해가 될 것은 없습니다. 그 방법은 매우 간단하고 쉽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가슴 전체에 바셀린을 문지르고 그리고 나서 당신의 젖꼭지에 치약을 바르는 것입니다. 당신은